세계 7대 불가사의 중 하나, 바빌론의 공중정원 들어보셨죠? 높은 테라스에 나무와 꽃이 자라고 마치 하늘에 정원이 떠있는 것처럼 묘사됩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이 거대한 정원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발견된 적이 없습니다. 기원전 6세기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 2세가 고향을 그리워하던 아내를 위해 거대한 계단식 정원을 만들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죠. 고대 작가들은 이 정원이 계단식 구조에 물이 흐르고 공중에 떠있는 듯했다고 생생히 묘사했지만 1899년부터 시작된 바빌론 유적 발굴에서는 정원은커녕 나무 한 그루 자랄 만한 구조도 없었고 발견된 건 이중성벽, 창고, 배수시설뿐이었습니다. 심지어 더 충격적인 건 느부갓네살의 치적을 빼곡히 기록한 바빌로니아 문서 어디에도 공중정원은 단 한 줄도 언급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. 문헌 기록은 넘치는데 고고학적 증거는 전무하고 그 시대 최고 권력자의 기록에도 없다면 정말 존재했던 게 맞을까요?